샬롬, 네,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월 칠일 어, 성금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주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날입니다. 오늘 하루는 정말 어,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흘려주신 그 주님의 보혈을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 몸과 마음을 어, 정결하고 또 경건하게 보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한 구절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아멘. 자, 이 말씀을 어, 가지고 용서할 수 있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어, 함께 잠시 말씀을 묵상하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자가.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하면 어, 어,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어, 죽으시기 전에 말씀하신 가상칠언의 말씀들이 생각이 날 겁니다. 자, 그 중에 이제 어, 오늘 말씀과 관련된 말씀이 있죠. 어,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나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자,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어, 바로 우리가, 우리가 아무 죄 없는 우리 주님을 우리 욕망으로 인해서, 우리의 이기심으로 인해서, 또 우리의 잘못된 그런 생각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 십자가를, 주님, 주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뭐 로마의 총독, 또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만 주님을 십자가에 박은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또한 주님을 외면하고 주님을 모른 채 하고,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듯이 우리도 어, 그렇게 모른 채 주님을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안다면 주께서 우리를 그 십자가, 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아버지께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하신 그 말씀, 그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 고백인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 자신의 생명이 끊어지는 그 상황에서도 주님은 이 땅에 있는 주님의 백성들을, 심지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들을 주께서는 정죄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비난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용서하셨던 것입니다. 자, 이러한 주님의 마지막 모습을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까지 남기신 그 마지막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고 정말 주님을 본받기를 소망한다면 우리 또한 우리 또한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형제, 자매의 허물들을 용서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어, 크고 작은 마찰, 우리가 늘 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살다 보면은 어, 우리가 만나게 되잖아요. 특별히 오히려 가까운 사람들, 그렇죠? 가족끼리, 가족 안에서 또 같이 일하는 어, 동료들 사이에서 정말 안타깝게도 어, 이제 마찰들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어, 불편한 관계가 또 응어리지는 그런 마음들이 발생하고 또 오랫동안 용서하지 못하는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자, 그러한 우리의 마음, 그러한 어, 우리의 생각들을 우리가 이렇게 성금요일을 맞이해서 주께서 어, 십자가를 지시는 지시고 마지막 그 숨이 떨어지는 그 순간까지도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많은 이들을 끝까지 용서하셨듯이 우리 또한 그러한 마음으로 서로 서로를 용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응어리진 것들이 있으면 풀어내고 내가 설령 먼저 잘못한 것 같지 않다 하더라도 먼저 이렇게 사과하고 손을 내밀고 미안하다 하고 먼저 저, 어, 이야기를 하고 먼저 아무 일 없었던 듯이 행동하고, 자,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서로서로 형제 자매의 잘못을, 어, 허물들을 용서해 줄 때 주께서도, 그렇죠, 하늘 아버지께서도 기꺼이 우리를 용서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먼저 마음부터 우리 형제 자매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실 수도 있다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은 정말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정말 하나님 앞에 간구할 것이 있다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간구할 것이 있다면 바로 우리 형제 자매들, 우리에게 상처를 줬고 우리를 아프게 했고 우리를 힘들게 했던 그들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는 것. 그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마땅히 구해야 할 그러한 마음이고 생각이고 또 능력일 것입니다. 어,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주께서 주시는 그 능력, 사랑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그렇게 주님을 본받아 서로 서로를 용서하고 사랑으로 허물을 덮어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주께서 우리의 그 모든 그 행함들을, 믿음의 그런 행함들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에게 정말 크고 놀라운 하늘의 그러한 은총과 축복을 또 평안을 가득가득 부어 주실 것입니다. 자, 귀한 말씀 오늘 우리 하루가, 오늘 하루 동안 묵상하면서 꼭 실천하면서 어, 살, 살아가는 어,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한 구절 묵상 나눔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